말을 듣지 않거나 방안을 어지럽힌다. 이십 대 초반 부부가 세 살 아들을 폭행한 이유입니다. 긴급 체포된 스물두 살 박모 씨와 부인 스물두 살 애모 씨는 평소 집안에서 아들 박모 군을 상습적으로 때린 사실을 시인했습니다. 폭행 과정에서는 가재도구까지 사용됐습니다.
아버지는 손바닥으로 이렇게 좀 폭행한 부분, 어머니는 플라스틱 빗자루 내지는 수레바퀴로 폭행한 부분이 인정이 되고 있습니다.
박 군은 어제 오후 대구시 달서구 자신의 집에서 숨진 채 발견됐는데 박 씨 부부는 평소 폭행 사실은 인정했지만 아들 사망과는 관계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경찰은 박 군의 신체 발육 상태가 또래 아이들에 비해 좋지 않은 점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.
매수하고 보통 그 나이 또래 한 일 미터는 돼야 되는 것 같아요. 일 미터. 얘 같은 경우에 한 뭐 한 팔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.
끼니를 잘 챙겨주지 않았거나 장시간의 방치 등 또 다른 형태의 학대 가능성이 제기되는 부분입니다. 경찰은 박 씨 부부에 대해 아동학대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는 한편 시신을 부검해 이들의 학대 행위와 박 군 사망과의 직접적인 관련성 여부를 가릴 예정입니다. TBC 박용훈입니다.